안녕하세요. 다들 잠을 잘 주무셨나요? 아, 네. 저는 이따가 또 대통령님을 지키러 가겠습니다. 왜냐면 대통령님이 어제 구속 취소가 된다는 속보가 있었는데 아직까지 나오지를 않았고, 그리고 빨리 그 구속을, 구속 취소를 해주신다고 했으면 빨리 내보내주시는 게 마땅한 거 아닙니까? 정당한 게 아닙니까? 왜 보내준, 왜 내보내주고 한남동으로 보내줄 것처럼 얘기를 해놓고서는 왜 그렇게 얘기해놓고서는 왜 꺼내주지 않는지 이해를 못하겠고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님이 뭘 그렇게 잘못을 했습니까? 여러분들. 저는 대통령님이 나올 때까지 끝까지 싸울 겁니다. 여러분들도 끝까지 싸워주십시오. 그리고 끝까지 깨어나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손을 놔뒀다가는 큰, 큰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껏 싸워주십시오. 대한민국 사람들이라면은 힘껏 싸워주셔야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 분들은 열심히 싸워주셔야 된다고요. 여러분들, 대한민국에서 도대체 왜 삽니까? 싸우기 싫은 분들은 왜 대한민국에서 왜 싸, 살고 계십니까? 집에만 있지 말고 부딪혀서 싸워주십시오. 끝까지 싸워주십시오. 집에만 있는다고 해서 뭐 나라가 괜찮아지는 줄 아십니까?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나와서 싸워주셔야 됩니다. 우리 대-, 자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여태까지 어떻게 지켜왔습니까? 우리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가 한순간 무너지는 순간 우리나라는 망하게 돼 있습니다. 깨어나셔야 된다고요. 십 대에서부터 어르신, 어른들까지 다 깨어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골 서른에서도 대학생 애들이 엄청나게 깨어나고 있습니다. 그거 아시지 않습니까?
삼월 육일 날에 총신대학교 열두 시 반부터 오후 열두 시 반부터 시군선언이 일어난, 일어, 있습니다. 집회가 있습니다. 시군선언 집회가 삼월 육일 날 오후 열두 시 반쯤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와주십시오. 지금이라도 못 나왔던 사람들은 나와주십시오. 집에만 있지 말고 깨어나서 같이 행동해 주십시오. 나와주십시오. 우리는 자유 대한민, 자유 대한민국을 여태까지 잘 지켜왔던 게 한순간 무너지면 안 됩니다. 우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끝까지 지켜서라도 몸으로 부딪히고 끝까지 싸워서 이겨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진정한 애국 시민들입니다. 여러분들 아십니까? 집에만 있지 마시라고요. 어른, 어른들도 나와서 다 싸우고 계십니다. 십 대 애들도 지금 중학생 애들도 다들 시구선언을 열어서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집에서 뭐하고 계십니까? 나오시는 분들은 나오고 안 나오시는 분들은 안 나오는 거, 이거는 무슨 대체 무슨 그거입니까? 대한민국에서 사시려면 애국 시민을 시면은 다 나와주십시오. 대한민국에서 살기 싫으신 분들은 그냥 북한으로 가든지 아니면 중국으로 가세요. 뭐하러 대한민국에 살고 계십니까? 안 그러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끝까지 싸우는 거지. 그 우리 대통령님, 어, 윤석열 대통령님이 나와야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거는 알고 계신가요? 이재명, 이재명 뭐 할 줄 알겠습니까? 이재명이 할 줄 아는 거 폭행, 폭행짓밖에 더 있겠습니까? 폭행하는 거, 사람 죽이는 거, 그런 것밖에 더 하겠습니까? 이재명이? 맞지 않습니까? 어, 윤석열 대통령은 사람을 죽인 적도 없습니다. 깨끗한 사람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은.
<clears throat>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나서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나서야 되고 우리도 나서야 되고 윤석열 대통령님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끝까지 싸워야지만 우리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다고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싸워주십시오. 손 놓고 있지 말고 끝까지 싸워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왜 손 놓고 있습니까? 다들 열심히 싸워주시기 바랄게요. 나와주십시오. 깨어나십시오. 다들 깨어나셔야 됩니다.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열심히 싸우셔야 된다고요. 나라가 이렇게 가만히 놔둬도 잘 돌아가겠지가 아니라 나와서 몸을 부딪혀가지고 싸우셔야 된다고요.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가만히 놔두면은 뭐 잘 돌아갈 것 같아, 같으세요, 여러분들? 그거는 오해입니다. 지금 끝까지 싸워야 되는 시기예요, 여러분들. 집에만 있지 말고 나와서 싸워주십시오. 대한민국 지키기 위해서는 열심히 싸워주셔야 됩니다. 손 놓고 있지 말고 다들 나와서 싸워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따가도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또 싸우러 갈 겁니다. 그리고 오늘 잘하면은 문형배 집회도 가서 문형배 집회를 가가지고 열심히 싸우고 올 겁니다. 저도 그렇게 해서 싸우고 열심히 싸우고 여기저기 가서 열심히 싸우고 올 겁니다. 올바른 나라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위, 이끌기 위해서는 열심히 우리가 싸워야 된다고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면 집에만 있지 말고 다들 나와서 싸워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준비를 해서 이제 대통령님을 만나러 갈 겁니다. 대통령님 지키기 위해서도 만나러 갈 거고, 거기 앞에서도 대통령님한테 안부를 물을 수 있으면 안부를 물을 겁니다. 그럼 저도 이제 준비를 하고 갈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다들 이따가 오실 수 있을 분들은 서울구치소, 헌재재판소 거기로 가서 열심히 싸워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삼월 육일 날에 총신대학교 거기 나와주셔서 열심히 싸워주시길 바랍니다. 다들 깨어나십시오. 집에만 있지 말고 다들 깨어나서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십시오. 우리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끝까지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이제 방송 끄고 준비해서 이제 대통령님 지키러 가겠습니다. 그럼 다들 안녕, 빠빠이.